인랜드 온누리교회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나를 살피고 말씀으로 주위를 돌아보며 말씀 따라 함께 걸어가는 시간, 우리 시간입니다.
네, 구월 구일 목요일 우리 시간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면서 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저에게 은혜로 함께 해주시고 오늘도 새벽에 저희를 깨워서 주 앞에 나오게 하신 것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라인을 통해서 하나님 비록 말씀은 보고 있지만 말씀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고 저희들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하루를 힘차게 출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옵소서. 사사기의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도 실수하고 잘못할 수 있었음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들도 주의 말씀에 비춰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 자리에 모인 귀한 주의 백성들 한 심령도 그냥 왔다가 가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새로운 깨달음을 얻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네, 사사기 십육 장 십오 절로 이십이 절까지 보겠습니다. 사사기 십육 장 십오 절로 이십이 절 시작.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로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습니다. 만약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떠나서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이 진심을 다 알려주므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을 불러 이르되 삼손이 내게 진심을 알려주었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하니 블레셋 방백들이 손에 은을 가지고 그 여인에게로 올라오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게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릿돌 일곱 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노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의 머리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아멘. 네, 오늘 사사기 십육 장 십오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으로 유혹은 피해야 합니다. 유혹은 피해야 하는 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시면서 성경을 한두 번 읽어보신 분들은 이 사사 삼손에 대해서 보통 좀 아실 겁니다. 여러분, 삼손 하면 제일 먼저 어떤 이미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삼손. 어떤 분은 참 힘이 센 사람이었다. 또는 삭도를 대지 않았던 나실인, 하나님에 의해서 구별된 사람이라고 아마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시겠죠. 물론 여러 이미지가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이 삼손, 사사 삼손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유혹이에요. 또는 시험, 뭐 같은 표현일 수 있죠. 여러분, 성경은 유혹을 보통 시험, 테스트라는 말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험이나 유혹이나 그 정의, definition을 보면 큰 차이가 없는데 보통 기독교에서는 일반적으로 사단 마귀가 하나님의 사람들을 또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여금 죄를 짓도록 간교한 수단을 저지르는 그런 모든 것들을 일컬어서 시험 또는 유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손은 바로 들릴라의 시험, 다시 말하면 그 유혹에 빠져서 정욕을 이기지 못해서 그 위기의 자리, 스스로 그 올무의 자리로 들어가서 인생을 실패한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참 안타깝죠. 사실 삼손은 물론 여러 부족함이 있었지만 정말로 어리석고 우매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일 년 동안 블레셋에 의해서 압제를 당하고 속국이 되어서 비참한 생활을 했을 때 하나님은 누구 세우셨어요? 사사 삼손을 세우셨어요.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리더로서 우뚝 세우시고 그를 정말 통하여서 해방시키셨어요. 그래서 이십 년 동안을 지도자로 살게 하셨습니다. 그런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 정욕을 이기지 못하고 참으로 비극적인 삶의 나락으로 오늘 빠지고 있다는 것이죠. 자, 본문 말씀으로 돌아와서 오늘 말씀을 잘 보시면 결국 들릴라의 끈질긴 유혹에 걸려졌던 삼손이 진심을 토해내요. 자신의 힘의 원천, 내 힘의 원천은 나의 머리털이다. 그래서 머리털을 다 밀고 그의 힘을 뺏기게 되죠. 결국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힘을 못 쓰고 잡히게 되었고 두 눈을 뽑혀서 그 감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되는 그런 처량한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 유혹의 위험성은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유혹에 어떤 위험이 있는가? 또한 믿는 자로서 이런 유혹이 올 때에 우리의 어떤 지혜로운 대처는 무엇일까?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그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권면하는 말씀은 유혹은 기회가 왔을 때는 피해하고 싸워 이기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유혹은 기회가 왔을 때 피하라. 본문 십오 절로 십육 절 함께 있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름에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다. 무슨 말씀이 나오고 있냐면 들릴라가 계속해서 삼손을 유혹하고 있어요. 나에게 말하라. 너의 힘의 원천이 무엇이냐? 계속 말하라. 너는 나에게 마음이 있다고, 있다고 하지 않았느냐? 왜 거짓말하냐? 왜 희롱하냐? 왜 나한테 말해주지 않냐? 하면서 계속해서 유혹하고 시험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십육 절을 주목해서 보아야 합니다. 십육 절 후반부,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서 죽을 지경에까지 이르렀다. 왜 그랬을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왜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였고 그런 어떤 조르는 것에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을까? 물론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런 갈등했던 중요한 이유는 그의 마음에 아직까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무엇이냐? 양심의 가책이 생겼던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데, 나실인으로 구별되어 있는 그런 사사인데 내가 이런 유혹, 이런 어려움, 이런 어떤 문제에 빠지고 있는 것이 맞는가? 그런 마음이 조금이라도 들었을 거예요. 혹시 내가 잘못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될까? 어떤 그런 마음들이 조금이나마 생겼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이러한 것은 매우 중요하고 중요한 일입니다. 무슨 의미인가? 우리도 살다 보면 원튼 원치 않든 때로 어떤 유혹을 당해본 그런 어떤 시험에 들 수 있는 상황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아마 그런 경험들을 해보신 분도 혹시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아, 이게 아닌데, 이렇게 따라가면 안 되는데, 어떤 이런 유혹, 물질의 유혹, 성적인 유혹, 어떤 유혹들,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자, 중요한 것은 그런 어떤 유혹의 상황이 생기면 바로 그 자리를 벗어나야 된다. 바로 그 자리를 피해야 한다. 유혹은 기회가 왔을 때 바로 피해야 하고 하나님께 그냥 엎드려져서 하나님, 저에게 이런 시험이 있습니다. 이런 시험을 제가 벗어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고 부르짖고 간구해야 됩니다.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점은 내가 유혹을 이겨보겠다고 대적하는 순간, 싸워 이기려고 하는 순간 나도 모르게 얼마든지 그 죄악에 빠질 수 있다. 이게 죄악의 무서움이에요. 처음엔 몰라요. 에, 뭐 괜찮지. 이 정도는 괜찮을 수 있지. 그렇게 하다 보면 삼손처럼 정욕에 빠져서 욕심에 이끌려 결국 그 유혹 앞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했다가 그 자만심이, 그 교만한 마음이 우리를 삼킬 수 있다. 우리가 알다시피 요셉은 자기 주인 보디발의 아내에게 수많은 유혹을 받았습니다. 요셉이 잘한 것은 그런 수많은 유혹이 있었지만 바로 거절하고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왔던 거예요. 내가 이 자리에 있지 않겠다. 단호하고 안 돼, No! 하나님 그건 아니, 아닙니다 하면서 no라고 하면서 그 유혹의 자리를 피해서 도망한 점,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유혹은 기회가 왔을 때 피해야 하고 대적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우리가 질 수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 자만하거나 자신하지 마십시오. 스스로를 너무 믿지 마십시오. 우리 인간은 스스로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나 스스로를 너무 자만하지 말라는 것이죠. 사단 마귀는 바로 그 틈을 이용합니다. 삼손처럼, 다윗처럼 그러한 사람들도 순간의 정욕 빠지면 넘어갈 수 있죠. 너무나 슬픈 것은 오늘 이십 절에 보니까 삼손은 유혹에 넘어가서 머리털이 밀리고 나서도 뭘 몰랐어요? 하나님께서 자기를 떠난 것도 몰랐어요. 내 능력이 다 날아가 버린 것도 몰랐다는 것이죠. 그렇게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모든 능력이 없어지고 말았다. 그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스스로 조심하라. 여러분, 방심하면 다 할 수 있습니다. 유혹의 자리를 믿음으로 벗어나는 그 자리를 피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어떤 권면, 어떤 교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실패한 인생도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 실패한 인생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본문 이십일 절 이십이 절 함께 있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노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말씀을 잘 보시면 이십이 절 보시면 후반 이십이 절 말씀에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한다라는 여운의 말씀을 줍니다. 물론 블레셋 사람에게 붙잡혀서 삼손은 엄청난 고통을 당합니다. 눈이 뽑혔어요. 감옥에 끌려갔어요. 맷돌을 돌리면서 희롱당하고 온갖 아픔들을 겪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모습을 잘 보시면 이제 삼손의 모습은 예전에 어떤 사사의 모습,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일꾼 그런 모습은 온데간데 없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실패한 인생이요, 하나님의 이름을 욕보이게 한 그런 어떤 인생으로 볼 수 있어요. 멋있던 모습, 힘셌던 모습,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했던 그런 용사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너무나 힘없이 고통당하는, 블레셋 사람들에서 조롱당하고 그들이 비웃고 그들의 괴롭힘을 온몸으로 받아안아야만 했던 그런 불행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죠. 너무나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주목한 것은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했다. 오늘 말씀을 곰곰이 보면서 저는 말씀에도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말씀의 행간을 보고 싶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 무슨 의미냐? 삼손이 그 감옥에서 맷돌을 돌리면서 과연 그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 아마 스스로 자책하고 원망했겠죠. 아, 내가 왜 그랬을까?
아마 스스로 아주 그런 어떤 비참한 상황 가운데 스스로를 원망하면서 그렇게 후회했을 겁니다. 그러나 전 여기서 꼭 하나 짚고 싶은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께 진심으로 회개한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밑돈을 돌리면서 피눈물을 흘리고 가슴을 치면서 자신의 죄, 허물, 문제를 분명히 회개했을 것이다. 후회로 그치지 아니하고 하나님, 제가 이러이러한 잘못들을 했습니다. 그렇게 돌이켰을 것이고, 그러면서 그의 머리털은 점점 자라게 되었고 그는 자신의 힘을 회복하게 될 것이다. 내일 본문 이십팔 절을 보시면 그는 사사로서 위대한 일을 마지막으로 남기면서 내일 말씀을 자세히 보실 수 있죠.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그의 실패하고 무너진 인생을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마지막 인생의 피날레를 마치게 하십니다. 무엇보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기억할 점은 하나님의 사사 삼손도 그 믿는 자도 그런 유혹의 자리 들릴라에게 찾아갔듯 그런 유혹에 빠질 수가 있던 모습이 있었듯, 우리도 신앙생활 하면서 때로 여러 유혹에 빠지게도 되고 때로는 그 결과 불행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그렇게 되면 하나님 주신 복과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각종 고생, 불행, 문제, 고통, 시험, 어려움, 깨짐, 많은 그런 어려움들을 다 몸으로 경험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물론 오늘 말씀처럼 나중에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면 다시 회복은 시키시지만 그 돌아오기까지의 과정은 너무나 지난하고 힘들고 그동안 겪게 되는 불행은 이루 말할 수가 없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는 모두 날씬의 어떤 그런 모습으로 구별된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세움받은 사람들이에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실패한 인생도 다시 회복시켜 주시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늘 깨어있어 조심하고 근신하며 스스로 넘어지지 않을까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유혹은 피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유혹은 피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단 마귀는 오늘, 오늘도 우리 사자와 같이 저희 여러분을 삼킬 자를 찾기 위해서 지금도 다니고 있습니다. 이 험한 세상, 이 마지막들을 살면서 온갖 유혹과 시험이 우리에게 도전을 해와요. 영적 도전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어요. 이러한 때에 우리의 세상을 살면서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삶을 살며 그리스도인의 편지가 되어 복음을 증거하는 자, 그러한 시험에도 굳굳이 지키며 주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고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사기의 말씀을 통해 삼손이 들릴라에게서 유혹을 받고 그 유혹에 넘어가 심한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도 때로 실패하거나 잘못될 수 있음을 우리들로 알게 하여 주옵소서. 스스로 선자는 조심하라 하신 그 말씀을 되새겨보면서 자만하지 않게 하시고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저희들 영적 분별력을 정말 예민하게 세우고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마지막들을 살면서 저희들 무엇이 그른지 무엇이 정말 잘 옳은지를 바로 분별하게 하시고 유혹의 자리, 시험의 자리에 올 때에 그것을 바로 피할 수 있는, no라고 말할 수 있는 유혹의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듣는 것으로 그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살면서 행동으로 실천하며 그렇게 담대하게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귀한 성도들 오늘 하루 살면서 그 입술 가운데 감사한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입술로 범죄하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만 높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두 가지 기도 제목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죄의 유혹에 철저히 조심하며 반드시 그 상황, 그 위기에서 피하게 하옵소서. 스스로 자만하지 않게 하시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함께 위해서 기도하고요. 자, 두 번째는 실패한 인생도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상황에서 낙심하지 말고, 좋을 때도 안 될 때도 낙심하지 말고 소망 되시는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도록, 이 험한 세상에서 붙잡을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이 주관식 기도 제목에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